지수 유형 6부터 또 해볼게요. 자, 5의 4제곱 중 양의 실수인 것을 A라고 하자. 자, 그럼 A를 한번 표현해보면요. A는 4제곱근 중 양의 실수인 것. 그 다음 6제곱 중 6제곱근 K, 이것이 B가 되겠고요. 9의 세제곱근. 그럼 얘가 지붕이 되는 거죠. 세제곱근 9, 얘가 C가 되겠다. 그랬더니 A, B, C 순서대로 커진대. 자, 근데 얘들아 지금 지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숫자들끼리 비교하기가 너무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지붕을 다 맞춰줄 거예요. 12, 세제곱 했으니까 125. 얘도 12 맞춰주면 K의 제곱, 얘도 12 맞춰주면, 으아, 얘는 계산하기 싫어. 그러니까 3의 제곱해도 어려우니까 얘를 이렇게 하자. 9의 4제곱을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얘는 얘들아 생각해보면 얘가 제곱이니까 얘를 어떤 거의 제곱 이렇게 표현하고 싶거든? 근데 얘는 3의 제곱의 4제곱이니까 얘네둘이 자리를 바꿔서 3의 4제곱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다. 따라서 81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얘네들이 이제 순서가 너가 크고 너가 크대요. 그러면 어떤 수의 제곱이 125보다 크려면 10의 제곱은 100, 11의 제곱 121, 12의 제곱 144부터 가능하네요. 아, K는 12부터 81보다 작은 80까지 가능하고요. 이 자연수의 개수는 둘 다 들어가니까 둘이 빼고 더하기 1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69다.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A, B가 양수일 때 A 3분의 2제곱, B의 3분의 2제곱 더해서 5가 나왔고요. 뭐 A, X랑 Y는 다음과 같대요. 자, 그랬을 때 X 더하기 Y 3분의 2, X 마이너스 Y 3분의 2제곱이래. 일단 요거를 한번 써보긴 할 건데 요거를 보고 너희들이 감이 와야 돼. 아, 이거는 완전 세제곱한 거구나. 무엇을 세제곱한 걸까를 생각했을 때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A를 세제곱해서 어떤 수를 세제곱해서 A가 됐대. 그러면 A의 3분의 1제곱일 것이고 어떤 걸 세제곱해서 B가 됐대. B의 3분의 1의 세제곱을 하면 얘 세 번 A 두 번, 한 번, 세 배 얘가 나오고요. 한 번, 두 번, 얘 3 이렇게 나오고요. B 3분의 1 세제곱하면 B가 나오죠. 아, X 더하기 Y는 놀랍게도 너의 세제곱이었구나. 그러면 x-y도 한번 써보잖아요. 얘는 a 세제곱 마이너스 3 a 세제곱 제곱 b 3분의 1 더하기 3의 a 3분의 1제곱 b의 3분의 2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고요. 얘 또한 얘가 어떤 수의 세제곱인 거야? 얘는 a의 3분의 1의 세제곱이 된 거고 얘도 마이너스 b의 3분의 1제곱을 세제곱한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x와 y를 더한 거를 3분의 2제곱 해달래. 얘들아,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거를 또 3분의 2제곱, 3분의 2제곱을 해달래. 얘 약분돼서 a 세제곱 분의 1 더하기 b 세제곱 분의 1의 제곱이랑 얘도 약분해서요. a 세제곱 분의 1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분의 1을 제곱해보세요. 자, 우리 이거 하기 전에 a 더하기 b의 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하면 여기서도 a제곱 a제곱 나와서 2a제곱, 여기서도 b제곱 b제곱 나와서 2b제곱, 그 다음에 2배곱 2ab 마이너스 2ab 더해주면 0이 나오지. 그래서 얘네도 마찬가지. 앞에 거의 제곱의 2배, 앞에 뒤에 거의 제곱의 2배 이렇게 나오겠다. 그러면 얘네 둘 다 뭘 두 배 한 거야 지금? 이 친구랑 이걸 두 배 한 건데 지금 문제에서 얘가 5래요. 그래서 따라서 답은 10이겠다. 이렇게 알 수가 있네요. 지금 여기는 이 유형들은 다 곱셈 공식을 변형하는 유형들이에요. 만약에 여기가 잘 안 된다 하면은 고1 수학이 약한 것이니 고1 수학을 다시 하게 자료 좀 달라고 요청 좀 해주세요. 자, 여기서 봤더니 얘가 3이래. 얘들아, 나는 이걸 보통 묶거든? 근데 안 묶고 이렇게 해도 돼. 어려우면 A의 6제곱을 분모 분자에 한번 곱해보자. 이 생각을 어떻게 하냐면 얘네 둘이 뭔가 약분이 될 것 같아. 왜? 얘도 몇 차이 나니? 4 차이 나지? 얘도 현재 4 차이 나지? 그러니까 이게 약분이 안 될 수는 없어. 약분이 될 거야. 근데 그게 몇 개 차이 나냐? 얘에서 얘를 한번 봐보세요. 작은 거에서 큰 거 차이를 한번 보면 돼. 작은 거에서 큰 거 차이를 봤을 때 얘가 6 딱 차이 나지? 그래서 A의 6제곱을 곱하면 좀 편해요. 자, 그러면 A 6제곱을 곱하게 되면 얘는 A의 5제곱, 얘는 A의 1제곱. 어머, 봐봐. 이렇게 하면은 아까 원래 있던 애들이랑 지워지잖아.
이렇게 되면 약분 약분 돼서 결국엔 a 6제곱이 3이다. 따라서 a는 6제곱근 3이 되고요. 이 친구도 그럼 다시 생각을 해보자. 이 친구와 이 친구의 차 a의 8제곱을 한번 곱해보자. 분모 분자에. 자, 이 친구 그럼 곱하게 되면요. a의 6제곱, a의 4제곱, a의 제곱이 되고요. A 8제곱은 살아있고요. 원래 있던 분자들은 약분이 되겠구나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 내가 구하고 싶은 거 A 8제곱. 근데 A가 6제곱근 3이었어. 거기다가 8제곱. 여기다 이거 약분되지? 3, 4. 그래서 3제곱근 3의 4제곱 이렇게 되겠다. 다음 문제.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식의 지수를 봤더니 마이너스 x제곱이 있는데 여기는 어디를 눈 씻고 찾아봐도 마이너스 x제곱이 없잖아. 그래서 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부러 만들 거야. 얘들아, 이거 이렇게 쪼개고요. 얘 이항시키면 플러스 1은 0이다. 모든 항에 대해서 5의 x제곱을 나눠봅시다. 나누면 5의 x제곱 마이너스 5, 5의 마이너스 x제곱을 나눴으니 마이너스 x제곱 되는 거죠? 는 0이다. 어떻게 한 거야? 나누기 5의 x제곱. 그랬더니 요렇게 둘이 더한 게 5가 된대. 자, 그럼 얘 봤더니 얘는 제곱하면 나오네. 곱셈 공식이에요. 여기서 합의 제곱에서 두 배 곱을 빼면 제곱 제곱 나온다. 그런데 잘 봐. 얘랑 얘랑 역수관계지. 역수관계 곱하잖아요. 얘들아, 2 곱하기 2분의 1 하면 1이지. 5x랑 5x분의 1이랑 곱해도 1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현재 곱이 1이 된 거야. 곱이 1이 된 거야. 그러면 이 친구는 합의 제곱에서 두 배 곱을 빼는데 곱이 1이니까 빼기 2가 된 거고요. 거기다 2를 또 한번 빼재. 분모 완성. 자, 분자도 하러 갈게요. A 세제곱, B 세제곱은요. 합의 세제곱에서 3배 곱, 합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얘가 1이니까 합의 세제곱, 3배 곱, 3배 합 합의 세제곱에서 빼기 3, 1, 5, 15가 됐고요. 거기다가 또 5를 빼재요. 자, 얘 빼면 21분의 20 빼니까 105. 따라서 나누면 5가 되겠다. 그 다음 여기 문제는 대입 문제예요. 대입 문제랑 또 합차 인수분해 하는 문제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Q4는 뭐야? X값에, T값에 4를 넣자. 그러면 Q4라는 친구는요, Q0 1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A분의 4 제곱 Q2 라는 친구는 Q0에서 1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A분의 제곱, 얘를 멋지게 나눠보세요. 지워지고요. 이 친구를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문제 난이도가 달라져요. 이 친구를 얘로 나눠질 수는 없을까를 생각해서 인수분해를 생각해봤어요. 얘 1의 제곱, 얘는 너의 제곱, 부호 마이너스 합차를 생각해봤어요. 얘는 1을 제곱한 거고 얘는 2의 마이너스 a분의 2를 제곱한 거네요. 부호가 마이너스려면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줘야 돼요. 그래서 분모에 있는 이 친구가 약분이 돼서요. 결론은 이거야. 근데 이 값이 지금 현재 2분의 3이래. 얘들아, 다시 정리해서 쓰면 1 더하기 2의 마이너스 a분의 2제곱이 2분의 3이래. 그러면 2의 마이너스 a분의 1제곱이 2분의 1? 이 친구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이 친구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기 때문에요. 밑이 같으면 지수가 같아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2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돼서 a는 2다. 그래서 2번 정해주시면 됩니다. 우와, 여기도 봤더니 곱셈 공식의 변형이에요. x제곱 마이너스 1을 진짜 뭐인지를 찾아볼 거예요. 천천히 x제곱을 해보자. x제곱은요, 4분의 3의 4분의 1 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4분의 1을 제곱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거기다가 얘들아 한번 1을 빼보자. 여기다가 1을 뺐다는 의미는, 빼기 1을 했다는 의미는 분모가 4니까 분자에는 몇을 빼자? 4를 빼자. 어머나.
제곱과 제곱과 같아지려면 항상 4배 곱이 차이 났어요. 제곱과 제곱은 항상 4배 곱이 차이 나요. 제곱과 제곱은 4배 곱이 차이 나요. 근데 얘네들은 역수니까 또 곱이 1이에요. 그러니까 4만큼 차이 나는 게 맞아요. 그럼 이 친구는 3의 4분의 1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으로 한 번에 뭉칠 수가 있겠군요. 그런데 그 친구를 한번 루트 씌워보자. 자, 그러면 4를 루트 시키면 분모는 2. 저 친구를 루트 시켰으니까 3의 4분의 1제곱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4분의 1. 요 친구가 요렇게 변형됐고요. 거기다가 x를 더해보자. 2분의 3의 4분의 1, 3의 마이너스 4분의 1. 어머, 분모가 같으니 너네들끼리 지워지고요. 얘네들 계산하면 3의 4분의 1제곱이 되겠다. 근데 그거를 또 4제곱 해보재. 4제곱 해보재. 따라서 너는 3이 되겠다. 65번. 자, 아까 했던 것처럼 얘들아 똑같이 곱해주면 돼. 무엇을 곱할지 모를 때는 또 생각하는 거예요. 자, 얘와 얘는 잘 모르겠네? 그치? 얘는 이런 거는 얘들아 얘를 보자 한번. 얘를 좀 한번 보고 좀 볼게. 얘는 지수가 정수고 얘는 지수가 2분의 1x. X 앞에 있는 계수가 정수가 아니잖아. 그래서 얘를 정수를 좀 만들자. 얘와 얘의 차이가 지금 현재 1x 차이 나잖아. 그래서 분모 분자 A 마음에 안 드는데? 그치? 얘는 A1x. 그러면 정수가 안 되니까 이번에는 그냥 얘의 2분의 1x, A의 2분의 1x를 곱해볼게요. 그래야 얘가 정수가 돼서 AX제곱이 되고요. 얘는 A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요. 얘는요, 곱하면 A의 2x 되고요. A의 0제곱이 되니까 1이 되네요. 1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런데 이 친구를 조금 더 간편하게 볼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 분자를 또 합차라고 생각해보자. 얘들아, 얘도 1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a의 x1, a의 x1 이렇게 써보자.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그쵸? 분의 a의 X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썼어요. 자, 그러면 얘를 봤을 때 얘네 둘이 이렇게 cross cross해서 ax 제곱을 한번 진짜 찾아내 봅시다. 자, a의 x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의 3배는 ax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래. 3의 ax 제곱 3의 a의 마이너스 x제곱은 ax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얘 넘겨서 2ax는 얘 넘겨서 4의 a 마이너스 x제곱 a의 x제곱은 2의 a 마이너스 x가 되고요. Ax를 곱해서 a의 2x는 2가 됐어요. 그럼 a는 루트 2. 그럼 얘들아, 아이고 너무 별로다. Ax 얘들아 여기서 이거 이렇게 봐도 되는데 얘 이렇게 하자. 얘 지금 보면은 AX 자체가 루트 2잖아. 그래서 AX를 한 번 더 곱할게. 이렇게. 그럼 얘 어떻게 돼? 그래도 너무 구리네. 어떻게 되니? A의 3x제곱 마이너스 AX 분의 A의 2x 더하기 1이다. 자, 그럼 들어갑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얘 2 들어가면 분모는 3분의 얘랑 얘랑 곱한 게 A의 3x 2루트 2 빼기 AX 루트 2. 따라서 3분의 루트 2 이렇게 되겠다. 최대한 이 과정 안 해도 돼, 얘들아. 그냥 대입해도 돼. 근데 나는 이거 하기 싫어서 AX 한 번 더 곱한 거야. 알겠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